그냥 이거 뭐 약간 바위가 뭐 있는 뭐 이런 식이에요. 저거는 제가 그린 거는 조금 멀리 있는 백처리처럼 이제 그린 건데, 요번에는 조금 요 높은 산에 가면 뭐 이런 뭐 홀로 서 있는 뭐야 소나무처럼 그려볼게요. 이렇게 이제 대충 이제 오늘 그린 게 사진 보고 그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쉽게 하는 걸로 할게요. 이제 물칠을 조금 넓게, 뭐 흘러내리면 흘러내린 대로 일단 놔두고요. 이제 휴지로 조금만 조절해 주세요. 물이 너무 많으면 안 되니까 너무 적어도 안 되거든요. 빗자루 쓸듯이 이렇게. 그리고 휴지를 하나 끌고 있어요. 가운데는 조금 넓게 잡아주고, 이런 데는 조금 떼고, 좀 빼내가고, 아까 휴지로 살짝 닦아주는 거는 이게 좀 너무 밑으로 안 흘리게. 휴지를 또 다른 걸로 닦아가지고 아까처럼 약간 엣지를 하고 접어요. 또 접고. 그런데 비치도록 또 다른 데로 접어요. 이런 식으로. 실제 보면서 하면 더 실감나게 하겠지. 소나무의 잎사귀 사이에 빛 들어온 부분을 미리 이걸 해놔야 돼요. 안 해놓으면 나중에 말라버리거든요. 그래서 미리 이렇게 옛날 수채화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휴지를 생각 안 했어요. 자꾸 이제 개발을 하다 보니까 화장지도 이용하고 칫솔도 이용을 하고 소금도 이용을 하고 여러 가지 이용하는 것들이 도구들이 자꾸 생겨나요. 그럼 이제 형태가 좀 잡히죠. 이걸 약간 다른 붓으로 갖고 약간 어두운 데를 해줘도 되고, 약간 이걸 올리브색을 살짝 여기다 섞어 갖고 이 하단 부분을 아니면 유색을 해도 되고, 여우에는 하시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어두운 부분에 약간 여도 어두운데 너무 안 해줘도 돼요. 여기다가 갈색을 살짝 섞었어요. 이렇게 많이 하지 말고 살짝. 이것만 해도 돼요. 만약에 이제 여기다가 나뭇잎을 조금 더 변화 있게 하고 싶다 그러면 물을 적게 해서 덜 말랐을 때 살짝 근데 너무 많이 하면 또 힘드시니까 제가 이 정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나무 기둥을 해볼게요. 기둥도 마찬가지로 아까 물칠을 되긴 됐지만 그래서 물칠을 좀 더 이렇게 해서 또 휴지로 받고, 물이 많은지 적은지를 하여튼 파악은 힘드니까 너무 물방울이 생긴 건 없애야 되고, 이렇게 해서 빛이 오른쪽 할 건지 왼쪽 할 건지 판단을 제가 뭐 이렇게 할게요. 약간 요쪽에서 오는 거 생각하고, 그럼 이제 요 고동색하고 갈색 조금 섞어서 여기 색을 조금만 섞어요. 그래갖고 어두운 데를 조금만 더. 이건 다음에 따로 또 설명해 드릴게요. 원래 저거 나무 이파리가 더 중요한데 하다 보니까 또 나무 소나무 껍질까지 하게 되네.
왔다 갔다 하는 거.
가운데 가서 하는 것 같은데, 그지?
제가 이제 안 보고 상상을 하니까 조금 이제 현실감이 약간 떨어지긴 한데 대부분 뭐 소나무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약간 가지를 조금만 쳐야 돼. 왜 지금 하냐면 조금 이런 데 마른 데 가면, 제가 젖은 데 가면 조금 희미하게 이 사이에 살짝 보이게.
처리할 부분 없는데 저거 사야 되겠네 또.
음, 음. 저거 위에도
몇 개 되는 것 같다 이거.
사인분이네, 사인분.
예, 요거 갖고 가지를 많이 해요.
저거 하니까 훨씬 좋더라.
이것은 필수예요.
응.
잘 되더라.
언니 이거 있어요?
저 이번에 샀잖아.
우리 이거 없어서 나는
이런 거 약간 보색을 살짝 넣어주세요.
다 바뀔 때마다 꼼짝만 그게.
쌤, 그것이 사인펜 보신 거.
사인,
사인봇.
아, 사인펜이 아니고 사인보드.
사인본.
예.
사인할 때 쓰는 거.
근데 가지붓이라 그러기도 하고 해요.
정말 손이 잘 됐긴가.
작가들이 그냥 아무 때나 치죠. 이러면 판매하는 사람이 알아서 가지붓
저거 사자.
저는 없어서 저보다 좀 더 굵은 걸
했다가 뭐 사인붓 했다가
더 두꺼운 거 해야지.
내 그러니까.
그러니까.
훨씬 더 두꺼웠지.
전에 사인붓을 하니까 다른 붓이 와버렸어요. 그때 우리 마스킹 붓, 예, 그거 왔더라고.
좀 굵은 거.
사인붓 할 때는 이게 좋아요. 약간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제 소나무가 됐죠. 예.
예쁘잖아.
근데 내가 붙여서 안 돼.
그럼 조금 끄다가 바위를 다시 그리고, 예. 이렇게. 이렇게. 또
저게 안 돼.
이런 데다가 약간 고동색 같은 거. 이거 뭐 바위랑 지칭을 뭐 참 하기가, 예, 여하튼 그런데 이런 데서 뭐 약간 이런 요 고동 갈색이나 고동색 뭐 이런 거 좀 섞어도 됩니다. 그래갖고 아니요, 가운데 보통 보면 좀 약간 바위에 갈라지는 그 뭐 그런 거 도자기 뭐 갈라진 거 뭐 이런 거 봤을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해요. 이게 이래 가지고 이제 빨리빨리 해야 돼요. 예. 뭐 이렇게 하거든요. 마르기 전에 다 처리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작가들이 여기다가 스프레이를 살짝 뿌려가면서 해요. 안 마르게 종이가. 이런 식으로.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이제 마지막 한 번 더. 이게 조금 끊어. 요 바위가, 예. 또 요 바위가
그거는 그 바위의 그림자다, 그죠?
예, 바위가 바위를 이렇게 그림자로.
아이 그림자.
요 바위가 있는데 요 바위 안에.
사물은 깨끗, 사물이 괜찮으면 깨끗하지.
이제 이게 어려워요. 이게 항상 바위 빛과 그림자를 생각을 해야 돼요. 이렇게. 예, 이렇게. 너무 많이 그려보면 또,
멋있다.
잠깐만 비는데.
그래, 이거 하면 위에 거 까마빼고.
예, 너무 많이 그려보면 또 뒤에 나무가 죽어버리거든요.
그런.
난 손이 지나가서 안
이런 거는 조금 문지를 거예요.
막 숨을 쉰다.
요즘은
그럼 이제 여기서 마지막에 여기서 뭐 아니면 이렇게
나올
요리하면 바위의 질감이 나타나요.
너무나.
여기 바위에 약간 질감이 있죠. 예, 이렇게 뭐 어떤 붓을 해도 돼요. 그래 아니면은 이걸 딱 떼고 그러고 딱 떼. 근데 여기도 물이 많으면 안 돼요.
음,
예, 물이 많으면 또 막 이러니까. 이게 또 너무 빨리 해도 안 되고 너무 느리게 해도 안 되고 막 그래요. 지금 약간 마르거든요. 약간.
그거 맞추기가 참 힘들다 이거는. 여기 하고
또 휴지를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하면 또 질감이 나타나.
아이고야.
아, 이거는 안 해도 되는데 했다 치고, 예, 요런 질감을 나타내거든요.
음,
예. 조금 마르고 나면 요거까지 하면 미세한 질감이 나와요.
음.
그렇게.
그냥 물입니까? 금방 뿌린 게.
아니에요. 뭐
물감이 묻어.
좀 묻어 있는 거.
이상한 게 있어요. 하여튼. 아니에요.
<laughs> 살짝.
물이에요, 그냥. <laughs> 예, 됐습니다. 여기까지 하시면 돼요.
다 까먹게.